이제는 QQ도 못하는데.
아니 근데 서포돌이네. 아니 서포돌이의 캐틀이네.
어?
상대 조합 매족해 역겹냐?
뭐야? 아니 야소가 아칼리 털리나? 그건 나가 죽어야 되는 거다.
난 제약 같은 거
아닌가 이거?
뭔가 르블랑이나 할게.
정말 못 참아.
야, 너 르블랑 더 힘들 텐데.
이돌인가?
아니 내가 믿어 할 거야. 나 존나 사려지. <laughs> 포탑에 맞는다. <laughs> 이 새끼 포탑에 맞을 거야. <laughs> 존나 뭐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
빨리 저기 아칼리를 사든가 로레
미니언 생성까지
나고?
현질 하든가 해야 되는데.
30초 남았습니다.
가는 거야?
여기서 날 만난 거 후회하게 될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에라이? 안다네.
라스리안 온디.
와, 나 진짜 못하네. 와, 진짜 QQQ를 못하잖아. 나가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존나 너무하네.
평큐 병진아.
아니 원래 옛날엔 QQ 할 수 있었잖아, QQ.
그래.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그거 우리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무슨 소용이야.
옛날에 기력이 100이어서
일반에서는 옛날에는 그냥 QQ 할 수 있었는데. 아니 형 답이 없어. 그래서 지금 120 해가지고 Q.
기력 감소가 100이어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때는 괜찮았는데 이제 120 돼가지고 Q? 아 몰라, 내가 형이가 내가 먼저 꼈어. 나도 싫어. 알아서 해. 몰라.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응, 안 먹어. 응, 안 먹어. 응, 안 먹어. 응, 먹어? 뭐, 씨발, 딜 실화냐? 이게 안 죽어? 야소도 죽는 건데? 미쳤네, 이거.
아, 쏘니까 죽지 멍청아.
그니까.
아. 이건 먹어야지. 그치, 그치. 내가 이제 포탑에 사려야지. 알아서 먹어라야.
서포돌이네. 1레벨이용.
정신 바짝 차리라고.
근데 왜 이렇게 살이지?
존나 사려. 존나 사려.
낡아 빠진 건
캐틀이 초본가? 왜 이렇게 살이냐?
눈은 뭔데?
오리는 패기가 넘치는데 캐틀은 패기가 없네.
아, 밥 먹으려 했는데.
흑! 아이씨. 응, 존나 사려. 안 나가야지, 그냥 이제부터.
바로 필요하겠다.
넌 왜 살리냐?
무슨 때문에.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
응, 안 싸워. 안 싸워. 람머스 안 돼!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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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오지 마! 지금 오면 좆대!
어, 이런. 왜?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내가 지금 아니야.
아, 미니언?
아, 깜짝아.
어디 막아보시지.
아, 누누씨는 아까부터 계속 오네.
안 죽지롱.
형, 누구 좀 어떻게 해줘봐.
안 죽지롱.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야쏘가 갱하기 쉬워서 그래.
응.
야쏘만큼 갱하기 쉬운 게 없지.
걔가 탑소잖아.
퍼스트 블러드. 처형되었습니다.
처형이죠? 나이스죠, 이러면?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내봤을걸.
아니, 야쏘가 퍼블 땄길래 당연히 준영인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준영이 친구야.
난 아칼리라고? 나 지금 할 수가 아무것도 없어. 이거 춤추고 라면 먹고 있어야지.
아, 너도 밥 먹고 있냐?
아니, 그거 말고. 아칼리가 라면 먹잖아, 얘. 컨트롤이.
봐봐.
후루룩 찹찹. 찹찹찹찹찹. 어우, 존나 맛있게 처먹네, 그냥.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생각 가서 KDA 아칼리가 나왔거든?
절대.
아, 나 케이드 아칼리 갈았어. 나왔었는데.
제조각이냐?
형 갈아, 그냥.
아, 그거 있네, 간호사.
어우, 쉣.
야, 나 KDA 아칼리 한 다음에 뭐냐? 이블린만 모으면은 KDA 다 있어.
인간의 몸엔 급수가 300분이다.
오우, 씨. 형, 본 라인 유지하래.
그걸 다 방어할 순 없지.
응?
본 라인 유지하래.
뭐 있잖아.
람머스 형님이.
나 알아서 밀리는데.
아, 그건 미스.
준영.
응?
나 칼큐 장마에 막히냐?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아칼리 Q 막혀. 아칼리 EQ 다 막혀, EQ.
누구도 뭘 할 수 없지.
아, 이름 막히는 거 알아.
EQ 다 막혀.
야쏘 Q는 개사기야, 그냥.
Q? W가 아니고?
응? Q도 개사기야, 사실.
얘것도 막혀.
대궁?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한.
아니? Q. 공 날라오는 거. 그것도 막혀.
아, 알아.
그래서 기분이가 좋아.
다 싸운다. 아칼리 뭐해? 아칼리 뭐하냐고.
피가 없는데. 피가 없는데,
싸우잖아. 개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피가 없는데 어떻게 도와줘?
난 혼자 다녀. 그 편이 모두에겐 나을걸.
됐네.
너 이제 뒤졌어. 르블랑 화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킬탔는데?
네 목숨은 이제 내 거야.
살려줘! Bottom 형님들! <laughs> Bottom 형들
안 돌려줘.
아, 잘했어요.
살려줘! 오. 보여? Q 한번 빼고, EQ 한번 빼고 아무것도 못하네, 진짜.
이건 충분해.
아니,
평타 쳐야지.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별거 아닌
답이 없네.
아이고, 우리 아칼리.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똥된지 오래구만. 르블랑 킬 먹었나? 킬 먹었네? 누가 킬 줬어?
벌써 죽었잖아.
남았음.
아까 라모스 죽어줬지, 아까?
때가 왔군.
네가 솔직히 개사기로 오래 살았잖아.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이젠 쓰기도 좀 돼봐야지.
아, 그건 맞지. 그건 맞다. 그래서 1kill만 더 하면은 QQ 할 수 있어.
왜?
나 그거 들어서.
침착.
침착 들어가지고 킬 한 번만 더 먹으면 돼.
금방 끝내주지.
그럼 바로 그냥 2로 들어가지고 QQ하고 바로 다시 빠져야지. 블루 먹고 왔어. 야, 누나한테, 누나 너한테 가네.
샀어.
아니, 야손의 신발 어디 갔노? 이걸 왜 가고 있어? 다들 신기하게 게임 맞네.
신발 샀잖아.
난 이런 상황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아니, 미친. 아니, 됐다. 그래, 잘했어. 어?
아, 이거 신발 먼저 사야 돼. 잘못 샀어. 이해되지? 그럼 그래서 너는 신발 어디 갔어?
나는 신발 안 사지, 아칼리는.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나중에 사, 아칼리는. 우리
어, 이런.
이,
아칼리 장인께서 말씀해 주셨다. 아칼리는 신발을 나중에 사는 거야.
설마 박민혁.
아니? 안명 있어.
그, 있어.
나비.
우리 민영이는 아칼리 버린 지 오래야. 사지 뜯길 때쯤에 이미 코인을 버려놔가지고 <laughs> 이미 절단 나갈 때 버렸어, 이미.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아칼리 무기가 본체요.
이 친구는 신발 샀는데?
그 친구는 킬이, 걔는 돈이 남남 못되지.
사이
아, 넌 돈이 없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가 아니라면 될걸?
그지 싹 가능이지? 쳇.
다 9초야.
아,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잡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니?
잡혔지?
너 설마 어떻게 들어가길래 그렇게 죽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고 후딱까지 들어가 버렸어.
아니, 미쳤네. 쳇, 따인 거죠.
학살 중입니다.
아, 르블랑 31만 이기고 있죠? 아, 이제 큐 수 있다.
덤비기라도 해봐.
<laughs> 아, 존나 좋아. 아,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존나 행복해, 그냥. 어우, 그냥.
그냥 아칼리 밀어주는 거 어때?
싫어. 내가 털게, 분명히. 무르프 아칼리 개재밌었는데. 축축축축축축축.
이걸 사면은 나 신발을 못 사.
내가 이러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야.
어쩌라고. 그냥 갈 거야. 아칼리. 이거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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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자, 야소가, 야야야야, 르블랑, 르블랑, 르블랑.
신아,
오, 먹었어. 눈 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공 좋구만.
아, 아.
아, 이걸로 집 빼고 자빠졌네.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뒤지려고.
절대.
내가 정령 어떻게 쓰는지 정령 언제 써야 할지 모르는데.
그냥, 나중에 탐밀 때다 아칼리 죽었을 때 있지. 아칼리가 저마니까 아칼리 죽었을 때좀 풀든가 해.
지금 미드 풀게.
아, 지금 미드에 풀면은 좆되고, 욕 처먹을걸? 람머스님 어디에 살아요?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집에 다는 게 맞지.
그래서 저게 맞지. 아, 나 10년 오지게 하고 있네. 결국은 노잼이라는 거구만. 왜 물어본 거야, 그러면은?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
야, 나 흑 탈 수 있다. 존나 아프네.
제압되어
아, 람머스.
아.
아, 람머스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누누가 그 라인을 좀 막아줄 줄 알았다? 아, 일로 오네. 이 씹새끼. 응, 여기 있어?
넌 혼자다.
비교부터 해봐. 안 맞아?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눈 아래쪽.
지금 그래서
조심. 내려간다.
좀
나 이거 언제 써?
빨리 밀고 튀어야겠다, 그럼.
너가 아칼리 이길 때쯤?
지금 써도 돼?
그냥 써, 대충. 써. 아칼리 없네, 라인에.
차가운 강철과 내 평.
오, 깜짝이야. 람머스 깜짝 놀랐잖아. 화면팀 줄 알고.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아, 아칼리짱? 응, 안 들어갈 거죠.
아칼리 넌데 왜 아칼리 짱을 불러?
오우, 쉣. 아칼리짱. 내가 아칼리기 때문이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야, 아칼리가 이겼다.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주동이 나 믿지?
네.
내꺼. 안 돼! 내 잡아!
그냥,
너무해. 왜?
나는 그뿐이야.
네가 내 기분 알겠지?
아니, 모르겠는데.
이것 좀 도와줘.
저걸 어떻게 도와줘.
알아서 해.
총검이 나왔는데.
낡아 빠진 방식은 안
그러네.
마이가 같은 사람이.
통해.
최대한 총검이라도 안 나왔으면 아니야, 개털 쓰지.
아니, 야스오가 이기고 있던 거 아니야.
오, 씨발.
내가 죽을 것 같나?
흔들리지 마라.
설마요? 그치, 그치, 그치. 안 죽어야지, 안 죽어야지. 휴. 와.
한 번에 한 번씩.
칼리가 너무 잘해.
아무리 잘해도 야소 대 야소 자체가 그게 있는데.
괜찮아.
어우.
좋아해도 내가 이해할게.
아, 너무 짜증나네.
나한테 사범톡 좀 보라고 할래?
어? 준하 형 사범톡 좀 보래. 그 규동 형이.
날 막겠다고?
사범톡 좀 보래, 사범톡.
뭐, 용기는 가상하네.
뭐라고? 유튜브 봐야 된대. <laughs> 유튜브 봐야 된대. 람머스 짱! 어디 갔노? 아, 람머스 짱이네.
버스?
누누 짱이구나.
이번엔 내가 이겼네?
전설의
몰랐네.
아칼리 거기 있어?
어, 내가 먹어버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근데 너 아칼리면 나는 유령무에 가는 게 많이 갔구나.
빨리 유령무일, 아.
뭔 소리야, 형. 아칼리가 유령무에 왜 가?
내가 갈리니까 유령무일을 가라고?
평타캠이야, 내가?
함께 중심으로.
저게 빗나가네. 뭐야? 평타. 평타.
적을 처치.
잠깐만요.
학살 중입니다.
형님.
뭐 그냥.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우,
250이잖아.
나도 252지롱. 나도 어떻게 되게.
흔들리지 말아요.
아, 나 미전이 38개구나.
아니, 요즘 따라 bottom 라인이 잘 되네.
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
큰일이네.
형, 그래가지고 위쪽이 터지잖아. <laughs>
그러게.
바텀이 잘해서 위쪽이 터지잖아. 난 잘했는데, 근데.
아, 이거네. 트롤 보존의 법칙. 한 팀당 한 명씩의 troll.
오, 씨, 깜짝이야, 씨발. 오, 씨발.
Bottom에 트롤이 안 오니까 top에 트롤이라는 거야.
그치, 그치.
바보가 아니라면
미드도 트롤이라고 볼 수 있긴 한데.
아니,
아,
음,
난 그렇게 주진 않았는데. 나
이 CS
미야.
르블랑한테 너무 한 번 죽었어.
좀 보고 이 CS 좀 제발.
아,
아, 눈 썩는다 그냥.
CS는 어쩔 수 없었어. <laughs> 에이, CS는, 아, 근데 미안하다.
얘도 미야.
다 우대간 놈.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내가 봤을 때 이거야, 준영. 이거 한번 가봐.
귀찮아.
나 약간 쫄려.
오, 누나 간다.
여기 다 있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오자마자 끝났네.
전 뭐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안녕하세요. 잠깐만, 르블랑이 왜 있어? 잠깐만. 르블랑이 왜 있어?
르블랑 와서 빨리 죽은 거야.
요건 몰랐네.
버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도 르블랑이 없는 줄 알았지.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않아.
아이고, 람마스 형님 안 죽냐 왜 쟤?
제압되었습니다.
간단해서 기큰기야.
나는 근데 교원톡에 물어봤는데 관장님이 대답을 안 해주셨어. 기력 오버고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정도에서
뒤졌네 그냥.
맞아, 기력 오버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지금 충분해.
파란용. 깜짝이야.
남자는 그렇게
응, 아,
카라마.
모르는 게 아닐걸.
카라마 형님 위험합니다.
카라마실.
조졌. 케이틀린 큐한테.
뒤졌다.
죽지 않은 아칼리 간다. 와, 세네.
용기는 그림자의 거리는 너무
아칼리를 지켜.
제압되었습니다.
아칼리를 왜 시켜?
아니, 아칼리 상.
카이사.
됐다.
병진아 카이사.
아, 카이사, 카이사, 오케이, 오케이.
차가운 강철과 목표. 이건 충분해.
여기에 누군가 있었어.
캐틀.
왜 거기 있어? 들이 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써서 들어가. 그건 아니잖아, 오이사. 충봉 써, 멍청아.
파괴되었습니다.
썼어!
왜 안 썼어?
트리플
참 잘했어요.
처형 완.
아칼리가 밥값하네. 여기까지 라면 먹을 값 하는구나.
왜?
아니?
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공식 quadra kill 했어.
이제 몸이 좀 풀리네.
근데,
너무 기분 좋았어.
나 top 누가 막으러 가봐.
바론, 바론, 바론!
바로?
제끼기!
친구나 사귀려고 있는 건가?
돈 벌어야 돼.
너무 빠르냐.
람머스잖아.
됐다.
난 제약 같은
아, 아칼리 템 한 번에 따라잡아.
그냥 상대 아칼리 그거 갔어.
뭐.
야,
존냐하고 있어.
알아.
NC 조냐. 색가네.
적을
앞으로도 이기네. 괜찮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닌가? 아니야, 이거.
더블 킬.
아니거든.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녹았네, 그냥. 아, 내가 피가 없긴 했어, 나. 나이스.
대충 50 줄어드니까 75?
낡아 빠진 발자국이 통한.
아. 그러네. 우리 영혼이네, 그냥.
라스리안 온디.
잡는다.
흔들리지 말아요.
된다고? 쓸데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쓰지 않고 잡는다. 아, 나 라마사가 캐트까지 잡아주겠지?
학살 중입니다.
집중하세요.
아, 잠깐만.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
아, 궁 못 썼다, 이 때문에.
날 맡겼다고? 뭐, 용기는 가슴이네.
너무 아프다.
준영이를 따라다녀야지.
집중하세요.
따라와, 임마. 시조!
처치했습니다.
7달.
그렇게 자신만만해 하더니
개잘했다.
평화가 함께.
야, 남았어요. 잠깐만. 남았어요.
아니야, 람머스 단단해.
사 엘레사 키리비.
니들 갈 때 동안 버틸 수 있어.
흔들리지 말아요.
람머스 진짜 잘하네. 안 주죠?
바보가 아니라면
야, 람머스가 너희보다 훨씬 잘 컸어.
12K 3대 15신데. 야, 따마.
집중하세요.
난 언제쯤 이연이 잘 될까?
아,
나도 죽었다.
라스리안 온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안 죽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평화롭게 잠들라고.
가자. 내가 부실게. 점이 없어서. 헤드. 아, 점이 없어서, 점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많이 무서웠나봐.
골치 아픈 게 많지만
태동이 형, 부시고
난 집 갈 거야.
시간은 충분해.
와. 같이 가.
에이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다. 요거까지. 돈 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상을
난 혼자가 아니야. 그뿐 모든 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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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전 가겠습니다.
젠시를 갔으니 라마돈을 갈까 조냐를 갈까?
차가운 강철과
난
라스리안 온.
이런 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버렸네.
이번이 눈물은 자칭 신속.
이 새끼.
지금! 됐네. 오른을 끌어줄게! 헛! 삥! 이걸? <laughs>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째껴! 째껴! 여보세요. 미안, 난 안 도와줄래.
람머스가 이기는데? 그냥 람머스가 이기는데?
그러네? 아, 나 블루 좀 줘봐, 브로야.
날 막겠다고?
나 좀 도와줘. 내가 다 공부하지 마.
뭐 용감한 가상이네.
이건 내가 먹었어.
Thank you.
자기가 가놓고 모르네. <laughs>
정령 두 개라니? 뭔 소리야?
나 정령 두 개 갔잖아.
아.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정령 속인지 어떻게 알아?
응? 정령 영상이 두 개를 샀잖아, 지금.
뭐야. 지가 두 개 간 거 아니었어?
아,
정령. 나도 그 정령, 그 정령인지 몰랐지.
나도.
<laughs> 나도 난 그 정령인지 몰랐지.
마부가 아니라면 걱정.
아, 과연. 아, 뭐야, 이거.
이렇게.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녹았어.
덜 들어가네.
싫어. 한 명 죽는다!
처치했습니다.
한 명 더.
적을 당했습니다.
잡아! 우왕!
정상추
예,
별거 아니고.
됐다. 난 만들어줬다, 큰 그림.
너도 한 명 잡았어.
이제 퐁퐁퐁 막는다, 이제. 퐁? 오니? 안 죽나, 아무도? 응?
처치했습니다.
와.
예,
더블 킬. 마무리.
아, 이겼고요.
팬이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아, 끼에 재밌구만.
인정. 왜?
아, 렉 걸렸어. 갑자기 안 뜨네.
응? 상자는 언제쯤 받을 수 있는 걸까? 와, 나 딜량 2등이네.
누가 1등이냐?
람머스.
람머스가 딜량 1등이라고?
형.